강풍에 아이고 애들 풀장에도 물. 근데 왜 아롱이 발자국이 이렇게 있냐? 응? 난리 난리 났어요 그냥. 아이고 그래도 꽃 화분은 멀쩡하네. 아래층에는. 이 층에 난리 났지. 아, 이 층에 오픈된 공간이라. 아이고 이렇게 꽃도 와 이렇게 많이 컸, 큰 게 올라오니까 이뻐요 이뻐. 왜? 왜? 네가 내 화분을 깨가지고 어, 엉망으로 하고 그 화분 깨고 난리치고 하는 바람에 어, 이게 팔도 다치고 어, 이 더운데 여름살인데 이게 이게 뭐냐고 이게. 응? 세상에 여름살에 그냥 마데카솔 가루약을 그냥 갖다가 발랐나? 응? 마데카솔인가? 그게 뭐야? 내 약을 갖다 니한테 다 뿜어놨네 그냥. 아니 앉아있어. 에휴, 우리 집은 공사 중이라 지금. 아유 정말. 아유 너 그러는 거 싫어. 이렇게 포도나무도 응? 응? 이게 물 줘야 되겠네. 너무너무 막 뜨거우고 삼십육 도 칠 도 이 와중에 밤에는 그냥 태풍. 아이고 어? 이게 왜 이게 쓰러진 건가? 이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쓰러졌구나. 바람풍 바람풍에 막 다 쓰러지고 한 거구나. 일단 치우자 치워. 아이고 치우자 치우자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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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도 꽃은 안 떨어졌네. 에이구 정신없어요. 정신없어. 에이구 시끄러 시끄러. 요거 물 좀부터 빼야지. 물 빼야지. 꼬부리 꼬부리 베고니아 방 빼주고 이렇게 그래도 잘 들어가 있잖아. 새 집이 넓은 데 들어가 있으니까 됐는데 저쪽으로 나가야지. 자리 자리 빼. 좁아 좁아. 왜? 어쩌라고. 그늘에 들어와 있구만. 가만히 있어. 난리 치니까. 에이 여기 막 무너져 내렸네. 이게 스톱 스톱.
에휴, 또 아이들이 또 너무 뜨거우니까 안 나오는지 꼼짝 않고, 엄마들이 어른들이 귀찮으니까. 그럼 나는 어떻게 지저분한 걸 놔두고 살 수도 없고, 어, 물에 있기, 있길까봐 신경 쓰이고. 에이, 치워 치워. 애들 놀 땐 또 펼쳐놓으면 되니까. 네. 아, 참 이렇게 내 관엽식물도 이렇게 잘 자라는데, 에이, 맨날 위에서만 자라는 베고니아만 빠져가지고 얘네들이 삐쳤을 거야. 몬스테라도 이 귀한 거, 아휴, 그냥 요거 페페로미아도 이렇게 꽃 폈는데 꽃 펴서 쭉쭉 나와요. 이렇게 여기 물방울 페페로미아도 쭉쭉 나와요. 아유, 좋아 좋아. 이렇게 물 청소해주고 물 시원하게 주고 나면은 아주 좋아요. 아, 여기도, 아, 저게 다섯, 다섯 개 꽃대인데 이렇게 열 개, 열다섯 개 꽃대 되는 거 보라색을 갖고 와서 너무 이뻤어. 너무 넘어오면 안 돼. 응, 코 박으면 안 돼. 뭐 있어? 거기 그 자리가 이뻐서. 아유, 시원한데 너는 뭐 이렇게 불만이야? 기다려. 어, 어? 목말라? 물 줄까? 응? 목말라서? 응? 엉망진창이고 내가 다리까지 다쳤는데 그러니까는 묶어놨는데 왔다 갔다 난리치니까. 기다려. 시원한 데서 있어. 아, 좋다 좋아. 이렇게 물 청소하고 이렇게 싱그러운 이 음, 나무들도 막 얘네들이 막 춤추는 것 같아. 시원해서 너무 좋아해. 음, 너희들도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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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응? 하얀 것도 이렇게 좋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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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요. 음, 데이지 아직 싱싱하고 수국 칼라는 바꿔서도 아직 싱싱하고. 아, 여기는 왜 이렇게 새까매지지? 핑크색이었는 것 같은데 빨간색? 근데 새까매지네. 질 때는 이렇게 지나? 아휴, 이렇게 햇빛이 나오니까는 세상에 도로 이렇게 칼라도 나오고 꽃이 활짝 폈네. 아이고, 그늘에서 다 죽어가더니 너희들도 햇빛 나왔다고 이렇게. 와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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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좋아 좋아 좋아요. 이런 애들을 안 좋아할 수 있어? 이렇게 이것도 카틀레아 꽃 필 걸 기다려요.
와, 별꽃 다시 그냥 꽃이 막 올라와요. 응. 요거를 봐줘, 봐줘야지. 백량금 하얀 꽃도 이렇게 피고, 이렇게 어, 어디 갔지? 갈라데아도 이렇게 꽃 이렇게 이렇게 꽃이 펴요. 좋아 좋아. 이렇게 꽃이 펴요. 이것도 봐줘야지. 아이, 더우는데 물 시원하게 주니까 막 살아 올라오는 것 같아. 좋아 좋아. 응. 이렇게. 아, 좋다 좋다. 좋아요. 몬스테라 새, 새 잎을 열었어. 어, 돌려줘야 되겠다. 이게 꽃 이렇게 얼마나 큰지 내 손이 작은 게 아니라고 이렇게 커요. 이렇게 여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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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몬스테라가 여기로 새 잎이 나왔어요. 음. 기다려 기다려. 와우, 좋다 좋아. 떡갈나무 잎이 얼마나 싱싱하고 큰지. 이런 거는 뭐 어, 끝도 없어. 이렇게. 좋아요 좋아. 티슈 박스 <laughs> 거리. 어. 여기도 하다 말았네. 금붕어는 다 죽고 하나는 어, 열대어 어, 어항으로 가고 물 싹 갈아놨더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. 아이고 시원해라. 제라늄 꽃밭으로 가요. 꽃밭, 제라늄 꽃밭으로 가요. 아이, 아이고 더워. 아이고 더워. 오늘도 삼십삼 도. 아이고 더워. 블루베리가 블랙베리가 다 익었네. 아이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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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더워. 그릇 어디 갔지? 그릇 갖고 나가야 되겠어. 아 더워. 아이고 금방 금방 대접 하나를 따가지고. 아 더워서 더 뜨거워서 못 따. 아 그냥 그 자리에서 말라버려요. 안 따면은. 아 맛있는데. <laughs> 제일 큰 거로. 음, 음. 블랙베리 눈 밝아지고 머리 좋아져요. 항암 효과 있고. <laughs> 좋아 좋아. 아 더워서 못 따겠어. 얼마나 많이 열리고 있고 아래 밑에 이렇게. 어우, 아 맛있다.
이게 초겨울까지 계속 이렇게. 아우, 손 뻗으면 할 것 같은데, 아, 귀찮고 덥고. 아, 좋아 좋아. 날씨 햇, 햇살이 이렇게. 하여튼, 아, 열매 안 맺는 게 없고, 이렇게 덴드로비움 꽃을 안 피우는 게 없고. <laughs> 좋아요. 이만큼 더, 아, 시원하게 이만큼 더 들어가서 애들하고 먹어야지. <laughs> Thank you. 대박 대박 대박. 간식 준비 끝. 알아? 알아? 할머니 블랙베리 따왔지? 와우. 음.
언제 여기 나오세요?
지금 따갖고 왔, 닦았으니까 먹자.
어디에서 있으세요?
할머니 좀 봐야지. <laughs> 집안에서도 이렇게 선크림을 하고 있어야 돼. 너무 더워. 어, 햇살 들어오는 게 너무 뜨거워서 에이, 해야 돼요. 이모가 막 김이 꼈대. 마스크에서 여기 마스크 오일을 눈 밑에 여기를 김이 꼈대. 아라는 선크림 열심히 발라야 돼요. 자, 아 뜨거 뜨거 뜨거. 핫 뜨거 뜨거 뜨거.